나의 21세기 문화유산 답사기 19, 이번엔 3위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셋 다 하나씩 남아 있습니다.
자, 오토예요.
그러니까 5퇴. 가자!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나라로 손꼽혔는데요.
고3이야. 공부해야지.
누가 굶더라도 다시 공부시켜야 된다 이런 말까지 그냥 공공연히 나돌 정도로.
그럼요.
예.
옛날 말이죠.
장난감으로 유명한 그 L사의 한국지사 회장이 본인 회사 장난감의 경쟁 상대가 뭐냐는 질문에 한국의 교육열이라고 <laughs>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도 안 놀고 장난감 이제 안 팔릴까 봐.
<laughs> 하도 공부를 하니까. <laughs> 네.
위협적이죠.
그 교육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교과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수십 년 동안 우리 학창시절을 함께했던 종이 교과서가 디지털 교과서의 등장으로 점차 사라질 위기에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럴 때일수록 교과서를 21세기 문화재로 지정해 소중한 기록물로 남겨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오.
그렇다면 대한민국 첫 교과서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야, 궁금하다.
1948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현재 교육부의 전신인 문교부가 최초로 제작한 국정국어 교과서 바둑이와 철수.
바둑이와 철수.
저 때부터 바둑이라 불렀구나.
야, 내용 궁금한데, 내용?
바둑아 바둑아 이리 오너라.
어.
나하고 놀자. 영희야 영희야 바둑이는 너하고 놀잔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바둑 뛰고 안 해요.
예, 저 때는 좀 조사를 띄웠어요.
조살 뛰면 안 되는데요.
예, 이게 이제 방침이 계속 바뀌는 거니까요. 자, 원래 보통 한글을 가르칠 때는 가갸, 거겨에서 출발을 하지만 이 최초의 국어 교과서는 철수, 영희, 바둑의 일상 이야기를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전달하며 글자나 단어가 아닌 문장을 배우도록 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가 문법으로 시작한 게 아니라 회화로 시작을 했네.
스토리텔링.
네.
교과서는 각 시대상을 반영을 하고 있죠. 일제강점기에 심하게 훼손된 우리말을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 우리말 도로찾기라는 교과서도 보급이 됐었습니다.
아유.
우리말 도로 찾기.
1980년대에는 책가방을 가볍게 하자라는 취지에서요. 도덕, 국어, 사회를 합쳐 바른 생활, 산수와 자연을 합쳐 슬기로운 생활, 또 체육, 음악, 미술을 합쳐 즐거운 생활 등 통합 교과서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아. 와.
그럼 요새도 교과서 이름이 저렇게 돼 있어요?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 이렇게?
자, 현재 초등학교 저학년들의 교과서 제목은 바뀌었습니다.
네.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뉘어 있다고 합니다.
어우, 심플하네.
오, 이것도 멋있다.
계절에 맞게 할 수 있는 걸 배우는 자연스러운 교과 과정으로 개편이 되었다고 합니다.
야, 저건 진짜 몰랐다.
멋있다, 이것도.
자, 이렇게 시대의 교육상에 담기고 한 나라의 근간을 이루는 책 교과서, 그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서요. 현재 교과서 전문 박물관에서 과거 교과서들을 보관, 보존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시대가 변하니까 교재는 자꾸 바뀌어야 되겠죠. 옛날 것으로는 담아낼 수가 없겠죠. 예를 들면 과학 같은 것도 시대가 바뀌면 새로운 발견이 나타나고.
이왕이면 그 변천사를 고스란히 21세기 문화재로 지정해 향후 교육의 발전의 지표로 활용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좋네요, 좋네요.
괜찮네.